그래서 다섯 번째는 열과 습기를 같이 보면 이제 뭔가 보인다는 거지.
네.
옛날 우리나라 환경책은 열만 따져왔어요. 정 대표는 백지에서 시작했으니까 당연히 열 습기를 같이 따져야 된다는 걸 알지만 옛날 교과서는 나 역시 열만 배웠어.
네. 네.
그 온도 기울기만, 구조체 내부의 습기 이동은 배운 적이 없어.
에, 에. 아, 국내에서는 별로 이거를 찾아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없어.
예.
그래서 이거를 열 습기 이동, 그러니까 거동이라고 별도의 이제 학문 체계가 있는데, 그래서 열과 습기가 같이 붙으면 내단열, 외단열이 장단점이 아니다.
네. 네. 네.
그걸 이제 이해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그걸 한번 해보죠.
네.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얘기한 온도 기울기 그거랑 습기의 이동이 붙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내단열로만 해봅시다. 내단열이 단열재가 실내에 있어요.
네.
그러면 똑같이 실내는 20도, 외부는 영하 10도. 온도 기울기는 다 여기에서 변화를 하니까 이렇게 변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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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외단열은 한번 그려보실래요? 외단열은 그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이게 왜 우리나라가 옛날에 장단점이라 배웠냐면 표면 온도는 단열재 위치랑 상관없이 똑같아. 실내 온도 이거면 그쪽도 거기 똑같은 거죠.
네, 요쪽 요 부분인 거죠. 네.
외부 온도도 똑같아.
네.
그러니까 표면적인 온도 차이는 없는 거야.
네.
단열재가 어디 있든. 근데 여기에 습기가 붙으면 얘기가 달라진다는 거지. 얘가 달라지는 건 내단열은 습기 투과성 SD 값 하면 또 구독자 수가 절반 떨어지니까 <laughs> 그냥 말로 합시다.
네. 네. <laughs> 네.
단열재는 습기가 통과해요. 물론 단열재마다 그 양은 다르지만 완전 불투습은 없단 말이에요, 단열재는.
네. 네. 네.
그리고 뒤에 이제 에너지절약 설계 기준 얘기할 테지만 외벽의 단열재가 한 장이 아니잖아요.
여러 장으로 쪼개져 있죠.
여러 장으로 쪼개지잖아요, 단열재가.
네. 네.
그러면 이 쪼개지는 이 조인트는 습기가 통과할 수밖에 없다고요.
네. 네.
그래서 습기는 들어가.
네.
겨울에는 들어가죠.
네.
겨울에는 실내에서 실외 쪽으로 수증기가 나가요.
네.
그럼 수증기가 느리긴 해도 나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네.
전체 벽체에서 나가는데 콘크리트 200mm는 완전 방습이거든.
네. 네.
여기 이상 통과를 못하는 거죠, 수증기가.
네. 네.
그러면 문제가 통과 못하니까 헷갈리니까 지워볼게요. 이거는 여기는 수증기가 통과를 못하는 거야.
네.
RC는 균열이 있지 않는 이상.
네.
그러면 가다가 문제가 점점 속으로 수증기가 들어갈수록 단열재 내부 온도는 낮아진다는 거죠.
떨어져요. 네.
단열재 온도가 쭉 낮아져요. 낮아지면서 얼거나 곰팡이나 결로가 생긴단 말이에요, 이 속에서.
얼죠. 네. 곰팡이 피죠. 네. 네. 네.
근데 우리가 쓰는 스티로폼 단열재 아이소핑크들은 입자가 워낙 작아서 이 속에서 문제를 일으키지는 않아요.
네. 요 틈이요? 아, 요 안에서요?
틈에서 안에서 단열재 내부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건 아니지.
단열재 내부에서요? 네, 네. 네.
그 속에서 뭐 물로 변하는 양도 너무 적고 변할 수도 있겠지만 일부.
네. 네.
대부분의 문제는 이 단열재를 빠져나와서 이 사이의 온도는 외기 온도에
네. 영하 10도 가깝죠. 네.
가깝죠. 그러니까 이 속에서 문제를 일으킨다는 거죠.
네.
들어간 수분이.
또 여기 그 문제 일으키기 좋으라고 여기 이렇게 떡갑의 시공을 <laughs> 한 2cm 정도를 띄워놓거든요.
<laughs> 그렇지.
예.
여기 방금 얘기한 대로 단열재 붙이기 위해서 골조 품질이 안 좋으니까 떡밥 시공으로 단열재를 붙이고 공기층이 존재한 빠져나온 수분이 문제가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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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외단열은 아까 얘기한 대로 콘크리트 자체가 불투습층이니까 수증기가 아예 애당초 들어가지 못하는 거지.
네, 네. 예, 예, 그쵸.
또 혹은 균열로 인해서 들어갔다 치더라도 여기의 온도가 실내 온도니까 이 속에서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또 문제 일으킨들 이미 바깥쪽 상황인 거죠.
네. 높죠, 이미. 예, 예. 네. 네, 네.
이거는 실내 상황인 거고, 이게 다섯 번째.
네. 네.
그러니까 열과 습기를 동시에 고려하면 구조체 내부의 문제를 예측할 수 있다 라는 거죠.
네.
특히 목구조는, 목조주택은 RC는 그나마 스티로폼, 아이소핑크 같은 유기계 단열재 쓰는데 목조주택은 평면으로 그릴게요.
네. 네.
단면 헷갈리니까.
네, 네.
2x6 stud 세우고 목구조는 글라스로 쓴단 말이에요. 글라스.
손 따가운 거예요, 그거. 예, 예.
따끔따끔한 거. 물론 이게 글라스 울이 뭐 인체에 무해하니 유해하니 말이 많은데 결론적으로 무해해요. 좀 피부 자극이 좀 있을 뿐인 거지.
네, 네. 네. 다음 날도 따가워요, 근데.
다음날 따가워. 그래서 공사하시는 분들은 대개 복장을 잘 갖춰야 돼.
네.
근데 문제는 글라스 울은 완전 투습이란 말이에요.
그쵸. 예. 솜 같은 건데요. 네.
솜이니까 완전 투습. 그러니까 이 속에서의 온도 구배는 스터드 부분을 제외하면 이렇게 온도 구배가 떨어지는데, 이게 문제는 완전 투습이란 말이에요. 습기가 아무 저항 없이 그냥 나갈 수 있는, 석고보드도 완전 투습체거든요.
네. 네.
배우셨다시피.
네, 네.
그러니까 너무나 많은 수증기가 나갈 수 있는 상황인 거예요.
네.
근데 들어가면 구조체 내부에서 온도는 뚝뚝뚝뚝 떨어지고, 근데 문제는 스티로폼 그런 거랑 다르게 이거는 섬유 솜이니까 이 속에서 결로곰팡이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물 먹고 그냥 쭉쭉 처지기도 하고, 예.
문제는. 그렇죠. 그래서 옛날 저밀도 단열재 쓰던 시절에 물론 이제 이 단열재 할 때 타카핀도 잘 안 쓰고 한 그런 목조주택이 살면 살수록 추워져요.
네.
그 이유가 단열재가 습기를 먹어서 이게 주저앉는 거야.
네, 네.
단열재 밑에 가 있어.
뭉쳐버리죠, 아예. 예.
그래서 건축주들이 시공사한테 컴플레인도 아니고 그냥 자기 현상을 토로하는 거야. 이게 이상하게 작년 다르고 올해 다르고 해가 갈수록 좀 집이 추워진다.
네. 네.
그러면은 시공사 입장에서 뭐라고 그러시는 게 최선인 것 같아?
네. 시공사 입장에서요? 아니, 그게, 네.
그러니까 본인이 목조주택 시공사인데 건축주가 계속 집이 추워진대.
아, 집에 계속 추워지면요?
야.
아, 이게 저 자리 잡냐 그렇다고.
아, 자리장. 아, 그건 양반이고, 내가 들은 것 중에 제일 내가 지금도 기억에 남는 건 건축주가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
<laughs> 어, 아우, 세상에.
늙어서.
아.
이건 단열재가 처진 거죠. 그러면 이제 목구조 전혀 모르시니까 이 상태에서 그러면 이제 여섯 번째 넘어가기 전에 이 상태에서 습기가 들어가서 이 속에서 생기는 하자를 막으려면 어떤 게 최선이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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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기가 못 들어가게 해야죠.
못 들어가게
이 실내층에서, 실내에서 외부로 못 바깥으로. 예.
하는, 습기가 구조체 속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방법이 필요하다는 거죠.
네, 네. 네.
모든 겨울이 있는 국가는 겨울은 나갈수록 차가워지고 수증기는 나가려 하니 못 나가게 해야죠.
네. 네. 못 나가게 막아야죠. 네.
물론 이제 되게 황당한 방법도 돼. 이 속에 뭐 엑셀 파이프를 둔다든가 그런 것도 되는 거죠.
아, 네, 네.
근데 제일 간편한 방법은 습기가 안 들어가게끔 하는 방법이죠.
네. 네. 네.
그래서 여섯 번째 주제는 방습층이 되는 거죠. 방습층. 에너지 절약 설계 기준이라는 걸 모르시죠?
그 뭐죠? 그 그린 건축, 제로 에너지 건축물 인증받는 그 기준 아닌가요?
아니에요. 아니, 근데 그러니까 당연히 몰라.
예, 예,
당연히 몰라. 모른다고 뭐라 그러는 게 아니라 당연히 몰라.
예. 예. 전 모르는 게 부끄럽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에너지 절약 설계 기준이라는 게 있어요.
<laughs> 네.
이게 뭐냐면 건축물이 에너지를 절약하기 위해서 지켜야 될 내용인데, 이게 재밌는 건 7번부터는 용도별, 면적별로 의무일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6번까지는 100% 이 땅에, 이 국가에 지어지는 난방을 하는 모든 건축물, 냉방, 난방을 하는 모든 건축물은 6번까지를 지켜야 돼.
100% 해야 되는 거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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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사실 이게 의무라는 걸 모른다는 분이 당연히 일반인들은 이걸 모르는데, 내가 협회 질문 게시판에서 좀 약간 놀라웠던 건 건축주가 아는 거야.
네. 예.
이걸 지켜야 한다는 걸.
네.
그래서 건축주가 질문을 올렸어.
네.
자기 집을 설계하는 건축사가 1번부터 6번이 안 지켜도 된다 그런다. 그래서 자기가 너무 이게 이상해서 그 담당 허가권자 공무원한테 찾아가서 물어봤대.
예. 네, 네. 네.
1번부터 6번까지가 의무가 아니냐.
네.
근데 공무원이 의무가 아니라 그랬대.
<laughs> 에너지를 절약 안 할 생각인 거죠.
<laughs> 그래서 봤더니 왜 그분들이 착각을 하냐 봤더니 에너지 설계 기준에 뭐라고 적혀있냐면 500제곱미터를 넘으면 에너지 절약 계획서라는 걸 내도록 돼 있어요.
<laughs>
내가 이렇게 에너지 절약할게요 라는 계획서를 내는 게 500제곱미터야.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분들은 아예 6번까지 조항은 안 보시고 500제곱미터 이상만 지켜야 하는 거라고 오해를 하신 거더라고 보니까.
네. 네.
그래서 그게 아니다. 6번까지는 농막이든 뭐든 난방을 하는 모든 건축물에 지켜야 하는 조항이다 라고 알려드렸는데, 여기에 뭐가 있냐면 이런 조항이 있어요.
네.
워딩을 그대로 쓰면 난방을 하는 모든 건축물은, 이게 말이 어려운 단어 아닌데, 단열재의 실내 측에 방습층을 만들어야 한다.
이게 우리나라 에너지 설계 기준 의무 조항에 들어있어요.
네.
말은 어렵지만 단열재의 실내 측에 방습층이 있어야 한다. 그래놓고 예 해가지고 방습층의 예.
네.
그래서 0.1mm PE 필름 이라고 나와 있어요.
네. 네. 네.
이게 1982년에 생겼어, 이 조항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RC든 목조든 단열재의 실내 측에 방습층을 법적으로 만들어야 하는 거지.
네. 네. 근데 그 RC는 그게 방습층이잖아요.
내단열이면.
내단열이면요? 네, 네.
내단열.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골 때려지는 거야. 이거 지울게요, 이제.
네, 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단열재의 실내 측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외단열이면 콘크리트가 방습층이잖아.
네.
그러니까 단열재의 실내 측에 방습층이 있는 거지.
네, 네.
그러니까 외단열은 필요 없어, 이게.
네.
근데 내단열이면 단열재의 실내 측에 있어야 되는 거죠.
실내 측에 방습층이 있어야 돼. 네.
방습층을 만들어야 해, 우리나라 법이.
네. 네. 82년도부터요? 다 고발해야겠네요.
82년도부터. 그렇지.
<laughs> 네.
그러니까 불법 건축물인 거지, 엄밀하게 얘기하면. 근데 얘기했듯이 이게 의무조항인 것조차 모르는 건축사들이 있으니 방습층은 아예 그 내용은 모르는 거지.
예. 아,
근데 이거는 목조주택도 똑같은 거지. 모르겠어요. 목조주택 하시는 분들이 반발이 되게 심할 텐데 법이야. 또 법 이전에 물리법칙이기도 하고.
네.
글라스울 단열재가 완전 투습체니까 결국 이 법을 지키려면 단열재의 실내 측에 방습층이 있어야 하는 거지.
네. 그렇죠. 그래야지 얘가 안 젖을 테니까요.
안 젖으니까.
예, 습기가 안 나갈 테니까요.
단열재가 뽀송뽀송하면 유지를 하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여기서 이런 의문은 낼 수 있어. 그럼 아파트는 내단열인데 왜 방습층 안 해?
네. 네.
그럴 수 있죠.
네.
여기에 예외 조항이 있어요. 제가 이걸 없애려고 되게 요즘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방습층을 안 해도 되는 조건이 있다고.
네.
조건. 선진국은 이 조건이 다 사라졌거든.
네.
이 예외 조항이 뭐냐면 이것도 말이 어려워. 근데 다 적어볼게.
네.
단열재의 실내 측에 있는 단열재 또는, 그러니까 단열재가 포함이에요.
네. 네.
단열재 또는 단열재의 실내 측에 있는 자재가
아, 비단벽지.
방습층의 성능이 있다면 이것을 방습층으로 볼 수 있다. 그러니까 방습층인 거지.
아,
그러니까 방습의 성능이 있다면 이 자체를 방습층으로 볼 수 있다라는 예외 조항이 있어요.
예, 예.
이게 아주, 그러니까 내 개인적으로는 좀 지랄 맞다고 생각해요.
예, 골 때리는 거네요, 아주.
아주 골 때리는 거지.
예,
그러니까 왜 특히나 대기업들은 법무팀까지 다 있잖아요.
예, 예,
대기업에서 문제가 생기면 당연히 소송에 대비해야 되니까.
예, 예,
그러니까 모든 법을 사실 다 알고 있다고 봐야지.
예, 예.
그러니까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러니까 아파트가 왜 방습층이 없느냐.
네.
혹시 옛날 아파트 리모델링 해봤어요? 70, 80년대 지어진?
30년 정도 된 거 해봤죠.
30년대.
예,
글라스울 단열재로 단열되어 있는 아파트 뜯어본 적 있어요?
그라스를 리모델링 하면서 쓴 것 같은 현장이었어요.
아, 리모델링 하면서.
예, 예, 예.
협회에 올라오는 질문 중에 80년대 지어진 아파트를 리모델링 하면서 질문을 올리는 게 있는데 그 안에 이제 글라스 울이 들어있는데 석고보드 뜯으니까 글라스 울하고 석고보드 사이에 비닐이 들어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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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네, 네,
PE 비닐이. 그러니까 이 82년에도 이미 법이 있었으니까 글라스 울의 실내 측에 비닐을 둔 거지.
네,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면 아파트에 내단열을 하면 이게 스티로폼이든 아이소핑크든 단열재 또는 단열재의 실내 측에 사용되는 자재가 방습의 성능이 있다면 인정하겠다는 거야.
네, 네. 이거 PF 보드에 여기 알루미늄판 붙어 있는 것도 같은 거네요. 예, 예.
되고 사실은 EPS든 그러니까 비드법이든 압출법이든 그 법에서 방습층이라 하문이라고 숫자가 있거든.
네, 네,
요구하는 방습의 성능.
네,
이게 EPS 50mm만 더 두꺼워져도 이걸 충족해.
네,
그러니까 두 가지 다 바뀌어야 돼. 예외 조항도 사라져야 될 뿐더러 너무나 미약한 성능을 방습층이라고 정의를 일단 하고 있고, 근데 또 이렇게 복잡한 얘기하면 또 구독자 수가 뚝뚝 떨어지니까 <laughs> 그러니까 왜 아파트가 방습층이 없냐면 결론적으로는 단열재를 방습층으로 보는 거야.
네, 네. 네. <laughs> 아, 실크 벽지를 단열 그걸로 보는 건 아니네요.
보는 아니고 단열재를 방습층으로 보는 거야.
예,
또 이 법에 저촉되지 않아.
예, 예.
이 숫자에. 그러니까 방습층을 만들지 않는 거죠.
합법이네요.
합법이야. 현재 아파트는 합법이야. 이 예외 조항이 사라지지 않는 이상.
예.
그럼 유럽은 현재 어떻게 하냐?
아,
유럽은 당연히 방습층을 만들죠. 제대로 된 방습층.
아, 내단열 할 때요?
내단열 할 때.
예.
유럽에서 내단열을 하는 국가는 프랑스가 유일해요. 아, 몰라.
아, 예.
내 유럽의 전체 <laughs> 네, 가서 이제 그들의 학자하고 얘기해 본 건 프랑스.
<laughs>
프랑스는 외벽이 문화재라
예, 예,
건들 수는 있지만 건들면 너무 많은 심의를 거쳐야 된대. 그래서 그냥 더러워서 내단열 한대.
예, 예,
<laughs> 더러워서. 그래서 걔네들이 하는 방습층을 보면 되죠. 아까 얘기한 대로 왜 예외조항이 사라져야 되냐면 두 가지. 하나는 단열재가 한 장이 아니다.
예, 여러 개를, 예,
조인이 있죠. 그리고 지붕, 벽, 바닥하고 단열재가 만나는 곳, 여기에 무수히 많은 틈이 존재하니까 일로 수증기가 다 넘어갈 수 있는 거죠.
네, 네. 근데 이것도 종류마다 조금씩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조인트가 없는 거 예를 들어 요즘에 그 뿜칠 많이 하잖아요.
뿜칠.
예, 연질 뿜칠도 많이 하고 경질 뿜칠도 많이 하고요. 그러면은 연질은 이게 그냥 스폰지 물 먹듯이 쭉쭉 물을 빨아당기니까 방습층이 있어야 되지만 경질은 그 안에다가 해도 물을 독립셀 구조로 물을 거의 안 빨아들이잖아요.
네.
그러면 법에서 그 말하는 방습층의 역할은 충분히 예, 할 것 같은데요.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연질은 안 되지만 방금 말씀하신 대로 연질은 안 되지만 경질은 돼요.
예. 다만 불나면 사람이 죽어서 그렇죠?
그렇죠. 근데 경질은 얘기한 대로 가연성 물질이니까. 아, 연질도 가연성 물질인 건 똑같아.
예. 네.
똑같아요. 근데 이건 단열편에 깊게 다룰 거야.
아, 네, 네, 네.
얘도 가연 물질이고 얘도 가연 물질이에요. 둘 다.
예, 예.
물론 이제 또 이러면 또 난연 시험 성적인데 왜 그러냐.
예.
근데 이걸 이건 좀 깊게 나중에 다룰 거예요.
예, 예.
어쨌든 경질은 방습층의 성능을 가질 수 있어요.
네, 네.
하지만 우레탄 폼은 실내에 칠하는 건 좋지 않다는 거지.
예. 아, 요즘에 엄청 많이 쓰더라고요.
그 모든 어쨌든 그래서 단열재 하나가 아니고 단열재랑 이런 부부의 접합부가 문제가 생기니까 결국 이런 것들이 오랜 세월 좋지 않다라는 결론을 얻은 선진국들이 프랑스지, 프랑스.
네. 네, 네. 네.
결국 이 단열재 자체가 방습의 성능이 있다 하더라도 이런 접합부나 단열재 사이의 틈새 때문에 제대로 된 방습층을 구성하고 테이핑을 하도록 법이 바뀐 거지.
네. 네. 아, 골조랑 해서 붙이도록요.
골조랑 다 습기가 들어가지.
예.
왜냐면 이것도 이제 나중에 자세히 들어가지만 어쨌든 수증기는 확산과 대류라는 성질이 있기, 기체니까.
네, 네.
기체는 매우 작은 틈으로도 많은 양이 하니까.
네.
그래서 요 위에 사진 하나 뜰 텐데 이게 단열재 뒤에 아파트인데, 근데 이걸 내가 보여줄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 모든 아파트는 아니니까 이게 단열재 뒤가 이제 썩은 사진이 하나 화면 뜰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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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게 제대로 된 방습층을 형성하지 않으면 그렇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네.
근데 나 이게 뭐 이게 공포를 조장해서 뭘 하고 싶은 생각은 없어서.
근데 이게 시공의 어떤 완성도를 현장에서 체크하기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어려워.
예.
그렇지. 그러니까 당장 법이 바뀐다고 건물이 뭐 확 좋아지겠어? 그럴 리는 없겠지.
예.
근데 외단열 쉽지.
차라리 외단열이 쉬울 것 같아요. 예.
근데 아파트가 외단열 될 확률은 없어요.
예.
우리나라는 없어. 전 세계 모든 아파트, 중국도 아파트 외단열 하거든. 근데 우리나라는 안 할 거야.
예. 아, 그게 이것보다 더 싸게 먹힐 텐데요.
1,000원 내기 해도 돼. <laughs> 우리나라는 절대로 외단열로 가지 않을 거야.
아니, 다 좋은 걸 아는데 왜 안 가나 싶어요. 그 방향으로.
뭐
돈 때문이겠죠?
정치 토론은 아니니까.
아, 네네.
<laughs> 방습층이 있다는 거야. 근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것도 이제 전문가들이 좀, 어쨌든 전문가들이 좀 많이 알아야 되는데, 아까 얘기한 에너지절약 설계 기준이 우리가 보통 에절이라고 얘기하는데 에절에 보면 미약하나마 시방서가 나와 있어요.
네. 네. 네.
단열을 어떻게 해야 된다, 기밀을 어떻게 해야 된다, 그런 좀 약간 정성적 표현이지만 그런 게 나와 있거든요.
네. 네.
거기에 나와 있는 것만 잘 지켜도 지금과 같이 하자는 없는 거죠.
네.
이게 틈새 없이 밀착해야 된다.
네, 네.
그런 정성적인 표현은 에절에도 다 나와 있어요.
네.
사실은 여기로 달려오기 위해서 그런 얘기를 했지만, 그래서 방습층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네.
근데 목구조는 되게 심각한 거지.
네.
이게 글라스울이니까 아파트처럼 예외 조항도 없어.
네.
그 숫자를 만족시킬 수 있지만 목구조는 그게 없어요.
네. 네.
그래서 목구조는 회사, 그러니까 단열재 회사가 방습층을 만들어.
네. 단열재 만드는 회사에서요?
회사가.
예.
그래서 목구조 단열재를 보면요, 단열재가 이렇게 뒤에 있으면 이 앞에 종이가 붙어 있어.
예.
펼치면 목구조 단열재는 어떻게 생겼냐면 크라프트지라고 그래가지고, 아, 들어봤어요?
예. 예, 예.
목구조 모른다며.
아니, 그거 다 단열재는 조금씩 사봤죠.
아, 사봤어.
예, 예.
여기에 했고 날개를 펼치면 이렇게 살짝 옆으로 나와 있는 이게 방습지예요.
네. 네.
그래서 시공을 어떻게 하냐면 우리 목구조 스터드가 서잖아요.
네.
서면 요걸 단열재 이 속에 끼워두고 그 날개를 펼쳐서 여기다 펼쳐가지고 타카를 딱 치면 요렇게 이게 덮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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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이게 덮는 거지. 요렇게. 그래서 이거를 방습층으로 인정을 해주고 있어요.
아, 요 종이에 코팅이 돼 있는.
코팅이 돼 있는 거죠.
네.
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근데 우리가 요 part 2를 편집하는 과정에서 독일에서 연락이 왔는데, 우리가 지금 아시다시피 독일하고 연구를 같이 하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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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우리나라에서 많이 쓰는 게 크나우프 목조용 단열재랑 JM 두 가지 많이 쓰는데, 독일에 보낸 건 크나우프 단열재를 해서 그 표면에 붙어있는 종이 그거에 대한 투습 저항 계수를 측정하는, 그러니까 독일하고 우리나라하고 이제 값을 맞추는 연구를 하고 있는데 그냥 종이라고 하는 결론이야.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안에 검은색 묻어 있는 그게요?
묻어있는 그게 나는 그게 무언가 좀 방습의 역할을 한다고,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렇게 생각했거든.
에. 고무처럼 보이잖아요. 예. 예.
근데 SD 값이 0.1이야. 그러니까 그냥 종이야. 어쨌든 SD가 0.1이면 완전 투습인 거지.
전 고마스 발라놓은 줄 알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나도 뭔가 좀 검정색이 발라져 있어서 아, 이게 좀 방습의 역할을 하겠구나.
<laughs> 예. 예.
근데 아니야.
예.
그래서 내가 좀 충격을 먹어가지고 그 JM 홈페이지 싹 다 뒤져봤는데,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아닌 거라.
음. 네.
근데 이제 확신을 못하는 거지.
예.
측정을 해본 건 아니니까 이게 JM 것도 측정해 봐야 되는데, 그래서 내가 약간 좀 혼란스러워.
네.
혼란스러운 게 나는 지금까지 그래도 우리나라 목조 주택에서 미국에서 이제 방식이 들여왔지만 그래도 법이 좀 허술하긴 하나 법에서 방습층을 요구하고 있고, 그래서 그 글라스 울 표면에 붙어 있는 크라프트지가 그 방습 역할을 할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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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물론 이제 지금 우리가 앞으로 얘기할 뭐 그런 각종 틈새라든가 그런 것들을 못 막지만 그래도 과거의 방식에서의 방습의 역할 정도는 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라고 하니, 그러면 우리나라 목조주택은 지금까지 실내 전혀 방습층이 없이 크라프트지 붙어 있는 걸 펼쳐가지고 이렇게 타카로 박으니까, 그러니까 그게 단순히 그냥 단열재를 쉽게 고정하기 위한 용도, 그러니까 단열재가 처지지 않게 하기 위한 용도일 뿐인 거지 그게 방습은 아니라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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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네, 네. 에.
혼란스럽다는 게 나도 혼란스럽지만 듣는 분도 더 혼란스러울 거야 아마.
그럼 미국은 전부 다 방습층 없이 그냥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미국 얘기를 해야 돼. 이 얘기 제대로 하려면 일곱 번째가 미국의 기후예요. 미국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생겼다고 쳐요. 뉴욕 있고 워싱턴 있고 조지아 있고 뭐 있다고 쳐요.
예. 예.
나는 뭐 미국에서 살거나 공부를 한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내 말이 틀릴 수도 있는데 그 정부에서 나온 문서를 보니까 미국이 기후대가 8개거든요.
예. 예.
공식적으로.
땅이 워낙 크니까요.
워낙 크니까 지구상의 모든 기후가 미국에 다 있어.
예. 예.
열대부터 한대까지 다 있는데 문제는 두 가지가 있더라고. 문제는 우리나라랑 똑같은 기후를 갖고 있는 지역은 아예 없어.
예.
전 세계가 다 있는데. 그러니까 <laughs> 아니, 우리나라와 같은 여름과 우리나라 같은 겨울을 한 지역에서 갖고 있는 땅이 미국에 없어.
그럼 없는 거네요. <laughs> 예.
일단 그게 첫 번째 문제점.
네.
왜냐면 우리나라 목조주택이란 게 주로 이제 북미 방식, 그러니까 2x4, 2x6, 2x4, 2x6는 들어보셨죠?
네. 네, 네.
그게 북미에서 들어온 거라 그러니까 구축 방식이 다 이쪽 방식인데 문제는 여기에 우리나라 기후랑 같은 지역이 없다는 거야.
네.
그게 일단
여름 따로 겨울 따로 분리는 해놨지만, 예.
분리는 해놨지만 근데 문제는 겨울이 문제야. 저온 저습은 없어.
아, 이 저 8개 기후 이 미국 어디에도요?
어디에도 없어. 이쪽 위쪽이 나는 사실 이것도 착각이었는데 이쪽이 저온 저습 지역이라고 생각을 했어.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겨울은 이 지역을 참고하고 우리나라 여름은 이쪽을 참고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쪽이 저온 다습이야.
네, 네.
그러니까 유럽하고 비슷해.
아,
유럽하고. 그러니까 뉴욕 겨울이 습한 거지. 건조한 게 아니라.
아,
저온 저습 지역은 없어. 이게 문제야. 내가 이번에 그 공부하면서 찾아낸 약간 충격적인 결과. 일단 그게 첫 번째. 두 번째는 미국 정부에서 나온 문서를 보니까 얘네들 기후대가 1번부터 8번까지 있다 그랬잖아요.
네.
얘네들은 정확하게 그렇게 적혀 있더라고. 1번부터 4번 지역까지는 방습층 필요 없음.
아, 여기가 어떤 데예요?
여기가 여기야.
어, 여긴 또 왜 또 이렇게 올라가요? 딱 자르면 반 자르.
여기 따뜻해.
<laughs> 아, 여긴 따뜻해요?
요 위에까지는 아니지만 요렇게까지 해변가를 따라 따뜻해.
예. 아, 예,
응, 요렇게. 이건 좀 더 들어오겠다. 아무튼 여기까지가 1에서 4야.
예.
여기까지가 1에서 4야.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그러니까 세 가지 조건이 있더라고. 방습층을 안 해도 되는 지역.
제주도 같은 데네요.
그렇지.
예.
그러니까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전문가가 필요 없다고 판단할 경우. 그러니까 이게 벽체가 사실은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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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십 종류의 벽체가 있으니 이런 전문가가 판단해서 방습층이 필요 없다라고 할 경우는 안 해도 돼.
네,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 1부터 4지역.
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그러니까 5부터 8지역, 여기는 전문가가 필요 없어라고 하지 않는 이상 여기는 해야 되는 거지.
네, 네, 예,
그래서 크나우프 홈페이지랑 JM 홈페이지도 보니까 방습층을 요구하는 지역이 똑같이 그림이 있고, 이럴 경우 방습을 갖고 있는 크라프트지를 주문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는 거야.
네, 네. 아,
그러니까 이미 크나우프 거는 방습층이 아니라는 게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크나우프는 방습층이 아니라는 게 판단됐고 이미 우리가 측정을 했으니까.
네. 예, 예,
근데 그 많이 쓰는 JM 이제 이것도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여기에 쓰는 게 들어올지 여기에 쓰는 게 들어올지는 아직 모르는 거잖아.
예. 알고 주문하지 않을까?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정말 좋은데, 그러니까 걔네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내가 좀 약간 불안한 건 디폴트가 방습층이 아닌 거라.
<laughs> 예.
더 웃긴 건 JM 홈페이지에 유튜브 영상이 있는데
Like the extreme northern U.S., code may require you to use an unfaced insulation with plastic sheeting as a vapor retarder.
거기 보니까 extreme northern 지역, 그러니까 아주 위쪽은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쓰고 있는 그 이 날개 달려 있는, 그러니까 크라프트지가 있는 거 쓰지 말고 누드 단열재 쓰고 별도의 방습층을 하라고 유튜브에 나와 있더라고.
네, 네. 네. 네.
약간 좀 당황스러워. 그래서 어쨌든 이 미국의 기후가 마지막인데 사실 이런 얘기가 주로 하고 싶었던 게 아니고 주로 하고 싶었던 건 그 어쨌든 미국 쪽에서 많이 들어왔으니까 기법들이 미국이란 땅덩어리에 우리나라 기후랑 같은 곳이 없으니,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이 지역은 아예 방수도 필요 없고 하니까 미국에서 어딘가에서 일을 하고 공부하고 오신 분이 여기서 일하던 분인지 여기서 일하던 분인지 여기서 일하던 분인지 따라서 그쪽 지역마다 너무 구법들이 다른 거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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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방습층만 보더라도 여기는 방습층 필요 없다고 얘기하고 있고 여기는 방습층 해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고 여기는 아예 누드 단열재에 별도의 방습층을 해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으니 이게 약간 좀 건방진 표현일 수 있으나 이런 미국에서 일하고 오신 분들이 우리나라에서 일을 할 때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지.
네. 네. 네.
지역의 얘기를 하고 있는 건지 보편적 얘기를 하고 있는 건지 그걸 좀 구분하실 필요가 있고, 또 우리나라에서 여기서 오신 분들의 말을 들을 때도 그걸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거지.
네, 네. 네. 네.
서로 서로 미국이라고 하는 것들이 워낙 다양하니까.
예, 예, 예. 네.
특히나 그러니까 뭐 여담이지만 지하층도 그래. 미국이 땅이 워낙 넓으니까 지하 수위가 다르거든요.
네.
협회 홈페이지에 이런 얘기가 있었어. 뭐 미국 주택은 지하층 이렇게 쉽게 만드는데 우리나라 왜 이렇게 어렵냐, 왜 이렇게 못하냐.
예.
단독주택 지하층도 누순이 뭐 맨날 얘기하니까.
네, 네.
근데 이제 미국이 어떠냐면 주로 북쪽이 지하 수위가 낮아요.
예.
지하 수위가 남쪽으로 갈수록 이렇게 우리나라처럼 올라와.
예.
그러니까 이쪽은 지하층 만들기가 되게 쉬운 거지. 그러니까 우리 뭐 CSI나 지하층에 뭐 예를 들면 과일도 놓고 뭐 시체도 <laughs> 그게 다 이 북쪽 지역.
예. 시체도 있고. 예. <laughs> 예, 예.
북쪽 지역은 단독주택의 지하층을 만들어도 방수층 없이, 없이라는 표현이 좀 극단적이긴 하나 어쨌든 대충 만들어도 지하수가 아예 물이 없으니까 이쪽은 쉽고, 남부 지역은 남부 지역은 지하수가 우리나라처럼 높은 거지.
예. 예.
그럼 이제 이쪽은 지하철을 어떻게 만드느냐를 보면 우리나라랑 이제 비슷하게 얘기할 수 있겠지.
예. 네.
남부는 지하철을 안 만들어.
아, 그쵸. 가능하면 안 하는 게 편해요.
<laughs> 안 해.
예.
아주 부자들 아니면. 근데 뭐 미국 갔다 온 분들 얘기를 보면 남부가 독특하대.
예.
남부는 2층 집도 별로 없대. 물론 이제 그것도 조심해야 될 게 이제 그분이 사는 지역.
예. 예.
워낙 땅덩이 너무 워낙 크니까.
워낙 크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비록 북미식 목구조를 가져왔지만 이제 요런 기후적 특성과 어떤 그러니까 전혀 우리나라랑 다른 조건임을 인지하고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게 이제 일곱 번째 얘기였어요.
네. 네. 네.
근데 어쨌든 방습층이 좀 약간 곤혹스러워 지금도.
한국에서는 꼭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있어야 되는 거지.
예.
있어야 되는 거지. 아무튼 그래요, 얘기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네, 네.
네네. 어쨌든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난 사실 살짝 고민했어. 정 대표님 목구조를 한 번도 안 해봤잖아.
네.
그래서 요 단열의 기초 끝나면 RC 한다면 목조로 넘어갈 거거든.
아, 네, 네.
그래서 내가 아, 이거 파트너를 바꿔야 되나?
네?
<laughs> 그래서 내가 주변 사람들하고 얘기를 해봤어.
<laughs> 예. 예.
이 고민을.
네.
정 대표가 목구조 전혀 모르는데 파트너를 바꿔야 되냐?
예. 예. 예.
그랬더니 모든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내가 정 대표의 파트너래. <laughs> 그래서 <laughs> 내가 잘릴 걱정을.
<laughs> 하면서 배우고 있는 거예요. <laughs>